와, 아이, 전임 회장님, 회장님요. 아이, 우리 대단해요. 팰리스 카운티 아파트. <laughs> 와, 이거는 부천 시대네, 이번에는.
부천 시장배.
부천 시장배
부천 시장배니까 더 크지.
1위. 요 여자 단체전 1위. 와, 이거는 현재 2023년 요 시니어대 여자부 1위. 요 자랑 좀 해야 되겠네. 이거는 우리 송여사가 간 거예요. 송여사가 1등 했대. 그 다음에 요거는 2019년 6월 19일 개인 여자 1위.
1등.
노인 한국대 1등. 요거는 우리 제일 나이 많으신 저 우리 요번에도 그 언니가 또 1등 했죠.
예. 요번에도 그 언니가 제일 점수 좋았어. 저기 금례가 실수하는 바람에.
<laughs> 아니 근데
그래서 개인상을 못 받았어. 금례가 올라갔으면 개인상을 받았지. 노인네가 돼가지고 뒷심이 떨어지더라고.
아이고 아따 참말로 그래요. <laughs> 와, 또 깨끗이 우리 부회장님 또 다 크시네 또. 야, 우리 저 팰리스 카운티 제일 경로당한 대한민국 한국을 이끌어가는 팀이야 세상에. 아이고, 다음에는 우리 부회장님이 한번 나가보시지 않으시랍니까? 제가 그러면 응원하러 가야 될 텐데.
난 그런 거 못해요.
아니요, 너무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또 빵점 나왔어요.
아이고 참, 뭔 소리야. 형님 어서 오세요.
수고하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장 선생.
야, 또 교장 얘기네. 아이, 형님, 우리 팰리스 제일 경로당 남자들은 꽝이야. 또 여자들 이번에 가서 부천 시대 한국 1등한 지 아시죠? 와. <laughs>
알겠어?
한국에 두 번 1등 했어요.
아유, 세상에.
와.
두 번 나갔어 나 그때는
두 번.
먼저 오회장 있을 때 7만 원 탔어.
그때, 예. 2019년 또 1등 할 때는 7만 원 탔죠. 그때 1등하고.
아, 지금은 돈이 없나 봐. 그죠?
지금 이번에 시대에, 아니, 그, 뭐죠? 엄미구는 계속해서 상금 줬잖아요. 7만 원씩. 근데 그 부천 시대가 원미구보다 더 상위급이잖아. 거기는 돈을 얼마나 여기저기 연말이 되니까 퍼 써버렸는가 세상에 상금도 없는 대회를 했더라고요.
돈이 없나 봐.
돈이 없어가지고 그게 아니
우리 여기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라면
아이, 이번엔 돈 안 줬어요.
이번에 그게 돈 안 주고 라면 찌끄러기 좀 주고 말았다 하더라고요.
라면도 안 그러니까.
그것도 예.
그때 단체적으로 3등 했고, 그때 단체적으로 내가
예.
저번 때 여름에 전당도
많이 던졌게 3등이 됐지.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오더 개인전 그 1등
전사님
개인전으로 또 1등 하시고, 예, 그때.
했고, 예, 개인전 그 7만 원,
예. 아니, 예, 예.
그러니까 대단해.
그때 3등에서 7만 원, 괜찮지.
예, 예. 예. 아니, 그게 꼭 상금을 욕심낸 것은 아니지만, 시대가 우리가 큰 대회니까 나가서 뭐라도 좀 있을까 했는데, 라면 준 거의 선물이었다며, 그게.
라면.
선물도 아니고 상품도 아니고 세상에. 아니, 지금 부천시장이 누구요?
나갔으니까.
세상에. 아니, 이런 일이 있어. 아니, 그나저나, 상금에 눈이 온둔 거 아니죠?
집에끼리 뭐.
눈이. 예, 절대 그건 아니고, 1등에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십니다. 아니, 앞에 우리 저 부천에서 또 특히 원무교에서 이 한궁을 세계로 슬로건을 갖고 세계로 나갈 그걸 준비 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얼로 한궁 여사님으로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앞으로 발전하다 안 해도 돼요?
아이, 그런 데는 못 가지요.
아, 근데 이제 이번에 마지막이 하나 아니고 다음 내년에도 또 나가셔야죠.
에이, 내년에 죽어야지.
아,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아유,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저 위에 노인네도 나하고 동갑인데 그 노인네 참 많이 던졌어.
예.
많이 나왔어.
이번에 또 잘했다며, 그거야.
예.
동갑짜리요?
예.
그 노인네, 거기서도 본 게 그 노인네가 제일 많이 던졌어.
예. 참 많이 던졌다.
어머 세상에 대단하시다.
맞아요. 그러다고 거기도 우리 저 팰리스 이 아파트 그거죠.
예.
이 경로당.
예.
이경우다.
거기서도 남자분이 70, 80점인가 나오고 뭐 그랬다는 말도 들었어, 나도.
그 남자분들이 많이 나왔어.
대단해. 남자분들이.
거기는 남자가 많대요.
예, 남자가, 예, 예.
그런데 그 노인네 점수 많이 나왔어요.
남자가 몇 개나 봐.
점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야, 그나저나 우리 제1경로당 항공관하고 이렇게 인연이 깊은가 봐요.
그런데 그분은 등수가 없어.
선수가 없고,
등수가 없었어.
예, 우리는 선수가 많고. 예. 그래서 꾸준히 그래도 50cm 이상만 던지니까 우리가 총 합쳐서 1등이 된 거예요. 5명 점수를 모두 다 합산한 거 아닙니까? 아, 그래 대단해요. 저기 앞으로
나는 아저씨 마누라가 1등 할 줄 알았어. 그랬는데 요즘 와서 잘 안 됐어.
아, 우리 마누라요. 우리 마누라 먼저 1등 하긴 했는데 우리 마누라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1등 했잖아.
이게 마인드가 이거 머리가 옆에서 조금 뭔 소리가 들리거나 옆에서 누가 뭐라 하면은 헷가닥 해가지고 잘 던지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그러니까 안 돼.
아니,
근데 우리 저 누님은 90세 이상이 돼 지금.
누님 나이 물어봐서 미안한데.
아니,
90 이상이죠? 90세 넘으셨지?
90세는 아직 안 되셨을 거니?
예.
아직 안 되셨어요.
아, 한 살 부족한 90세구나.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음력으로
예. 어. 음.
34년 12월 29일이 생일이.
아.
그러니까
1등 했다고 인터뷰한대.
예. 예, 예, 예.
언니
지금
총무님도 이리 오세요.
인터뷰하는 것이요.
총무님 이리 와봐.
되셨으니까 일로 와.
아이.
저기
같이 앉았어.
새 대통령이 덜 빼면 88이지. 나는 날짜로 생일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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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단하셔.
그래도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그치?
이제 곧 90세 넘고. 그거 혹시 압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게 더 세계로 나가려니까 더 발전을 보면 제 생각인데 나이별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이가.
그 60, 70, 80, 90대. 그러면은 우리 왕누님은 무조건 90대에 남으면 그때쯤 되면은 그때 1등 맡아놓고 1등 할 것
1등이지.
그러네,
같아.
어.
진짜야.
아니, 나이 따져서 나가면.
예. 예.
응.
나이로 하고 그러면은 그걸 총하면 또 대상이 될 수도 있어.
저기,
60, 70대도 잘 못 던져 이거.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예.
애정 때
1등이 서는 사람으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노인네
예.
이제 35년 3월 2일로 생일이
쳤다는 거야.
예.
주민등록이 돼 있어.
아하, 그래서 그러구나.
그런 게 한 100일 정도 늦게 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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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늦게.
그런 데는 이제 세금을 안 물었지. 시방 지날게 안 하면 세금 물어요.
세금 몰고 그래. 예, 맞아, 맞아.
예.
그래.
우리 한국 선생님이 120살까지 살면 1억 준대, 1억.
예. 아, 120세 출전을 해서, 출전하면,
120살 1억 준대. 아니, 그런 소리 안 하고 노인네들 120살까지 살면은 한 사람한테 1억씩 준대요. 그래갖고 열심히들 하래요.
한국으로. 야,
근데 나는 한국
1억 탈라고. <laughs>
아니 1억 탈라고가 아니고 120살까지 살으시래.
오래 사시라 그 말이지.
1억 준다고. 근데 난 그 항공 하면 거의 자꾸만 떨어져 붙지라 그러지 않아, 진짜 안 해.
네, 우리나라에 120살 산 사람이 없어.
그렇게 사는 사람 없지 않아.
아, 그래서 저번인가 내가 언제가 코치 했잖아요.
120살 산 사람
그래.
거의 멀리서 던지면 안 되니까 가까이 가서 던지라고, 가까이서 던지라고.
그건 앞에서
아니, 일요일 날
<laughs> 아,
88세 아저씨가 나왔는데 아주 멋쟁이더만.
어,
허리도 하나도 안 굽고, 이 춤도 잘 추고 아주 노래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와,
젊은 할아버지들 덜 늙어. 여자보다 남자가 덜 늙어. 가만히 보면 똑같은 나이라도 남자가 더 젊어.
남자가 더 덜 늙어요?
예.
주름이
여자들은 애기 낳고 막 그래서 그런가 봐.
아, 맞아.
응.
근데
맞아. 특히 여자들은 애를 낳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예, 골다공증이 더 노출되고, 예, 맞아, 맞아.
어, 어, 나 힘들어, 더. 그 얼마나 죽을 법인데 그런가. 그 애 낳는 게. 그게, 응.
하여튼 너무 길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악노님 내년에도 꼭 나가세요.
저거 쏘시니까, 어.
예, 예.
그리고 우리 안사람 기도를 좀 해주세요. 옆에서 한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던지라고.
자기
<laughs>
말자도 참 왼손 오른손 잘 던지는데 그날은 못 던지더라고.
예, 맞아요.
말자 저기
긴장하면 그게 안 돼.
아니, 그렇지.
그래 아니 아저씨네 마누라도 왼손 잘 던지고 오른손.
말자 언니도 그랬다며.
잘 던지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노랑산에 가서 탁탁
그런데 나도 이제 단체로 나가서
그래.
예.
한 방 못 던졌어 왼손.
어떤 아이도 공부 잘하는데 그 시험 가서
오른손도 못 던지고.
아, 그게 거기서 연습할 때는 잘 던졌대요.
머리가 하얗게 가지고
연습할 때는 오른손 왼손 다 잘
예.
백지를 내놨대.
잘
던져.
거기서 아무것도 안 쓰고.
던졌는데, 예.
근데 몰라.
그래서
그날 그날 틀리지.
예,
그
아,
그날그날
던지는
그럼
틀려요.
것도.
그 시간이
눈이야.
예.
틀려.
예.
누님, 연 2회 1등한 손 한 번만 잡아볼게요.
그럼.
<laughs> 대단한 손입니다. 대단한 손. 예.
최고야, 최고, 그래도.
여기서 막 여기 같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운동하시면서도 들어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님이 최고야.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내년 화이팅!
화이팅이래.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안 좋으면 또 나가.
<laughs> 경로당에서 치매 검사하고 있는 풍경입니다. 저도 치매를 하려고요. 여기 옆에서 대기 중입니다. 옆에서 들어보면은요, 정확한 치매 검사가 안 된다고 멀찍이 떨어져 있어라 하네요. 이야, 치매 검사 안 해본 사람은, 예, 나이가 어린 사람이었네. 그런데 이런 노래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 쓰겠네. 넌 치매해봤냐 나는 해봤다. 너는 아직 어린애로구나. 치매, 치매, 치매 검사 화이팅, 화이팅. 아, 형님 가세요. 형님 잘 들어가세요. 치매도 모른 주제 어른 노릇하냐. 다 함께 검사자 치매 검사를. 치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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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매. 가까이 오시면 안 됩니다. 치매 검사 컨닝하지 마시라고요. 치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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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매.
저 안 보라고 좀 뭐라고 하잖아요. 우리 언니 치매 검사한 거 궁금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laughs> 기동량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야, 친구들아, 너희들 졸라 제식들 나이도 몇 살 안 먹었다고 이런데 경로당 안 나온다고 그랬다는데 경로당 와봐. 좋은 일이 얼마나 많냐? 우리 경로대에서 예, 부천시 항공대 또 1등 했다, 야. 우리 언니들 아주 대단한 언니들이야. 또라이 같은 새끼들 너희들 뭐 경로당 다니면 사람 취급도 안 했지? 야, 경로당도 에? 65세부터 들어올 수 있어. 젊어서 와야 일도 좀 해주고 맑은 정신으로 좋은 거 많이 배워간다. 여기 열심히들 치매 검사하고 있잖아. 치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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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매 화이팅! 치매가 화이팅 받으면 안 되겠죠. 치매는 화이팅 받으면 안 돼요. 치매를 받고 계신 우리 언니 화이팅. 잘 통과하세요. 다음에 봬요. 치매 검사 좋아요. Good. 안녕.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 2시 예, 빨리 오신 분들은 다 들어가고, 야, 나는 이발하고 다니라고 <laughs> 정신없이 달려나가고 늦었어요. 멋지죠? 아, 15분 만에 이발하고 왔습니다. <laughs> 허초 못 말린 허초입니다. 쉬는 날 좀 편히 쉬죠. 쉬는 날이 오히려 더 힘들어요. 경로당부터 여기저기 다 쏘다니며 다닙니다. 지금이 이제 치과 치료입니다. 치과 치료. 네.